자, 함수의 극한과 연속성. 자, 연속 문제지? 자, 계속 풀어봅시다. 자, 문제 보니까 얘는 어디야? x, x equal 뭐? 마이너스 일에서 연속인 거네. 자, 보통 우리 점, 음? 함수의 극한과 연속성 일 번 문제에서 풀었겠지만, 자, x equal 마이너스 일에서 연속이면 어떻게 되냐? 자, 그러면 limited x가 마이너스 일로 가는데 어디로 가는 거야? 플러스로 가는 놈. 플러스 쪽에서 온 놈. limited x가 어디로 가는데? 마이너스 일로 가는데 음수 쪽에, 마이너스 쪽에서 온 놈. 이 에프엑스 값하고, 어, 이 에프엑스 값하고 x 대신 뭐야? 마이너스 일을 집어넣은 함수값 f 마이너스 일 값이 이 세 가지가 다 같으면 연속이라 했지. 자, 폼은 똑같아. 근데 여기서는 에프엑스 대신 뭘로 바뀌는 거야? 에프엑스 마이너스 일, 에프엑스 플러스 일로만 바뀌었을 뿐이야. 그대로만 따라가주면 됩니다. 똑같습니다. 아, 귀찮고 짱나. 똑같아. 이런 거. 뭐 산수 노름이지 뭐. 어, 왜 안 지워줘? 왜 안 지워줘? 자, 이거 산수 노름입니다요. 이런 거. 자, 갑시다. 자, 그러면 일단은 이건 어떻게 돼야 되겠냐? x equal 어디로 간다고? 일단은 마이너스 일로 가는데 플러스 쪽에서 온 놈. limited 그 다음에 뭐 x가 마이너스 일로 가는데 음수 쪽에서 온 놈. 그 다음에 뭐야? 그 원래는 에프엑스 마이너스 일, 에프엑스 플러스 일로 바뀐 거지. x 대신 마이너스 일 집어넣으면 어때? 어, 마이너스 일 집어넣으면, 자, 여기다가 x 대신 마이너스 일 집어넣으면 어떻게 되냐? f 마이너스 얼마 값? f 마이너스 이 곱하기 에프 영 값. 그렇지. 여기서는 이 세 가지가 어때? 같았을 때 연속이 되는, 되면 되는 거야. 뭐야? f x 마이너스 일, f x 플러스 일이지. 에프엑스 대신 얘로만 바뀐 문제일 뿐이야. 똑같아. 자, 이제 귀찮은 작업합시다. 기역, 니은, 디귿 이 세 가지 어떻게 나오는지 확인해 봅시다. 첫 번째 기역 보니까 어떻게 돼 있냐? x가 마이너스 일로 들어가지. 자, 여기 봐봐. 여기 식에서 x가 마이너스 일로 들어가면 어떻게 되냐? 여기는 마이너스 이가 되고 여기는 얼마가 돼? 마이너스 아니 영이 되지. 그렇지. 영인데 어디 쪽에서 와야 돼? 어디 쪽에서 와야 돼? 플러스 쪽. 그러니까 마이너스 이인데 f 마이너스 이인데 플러스 쪽에서 온 놈. 여기는 뭐야? f 영인데 플러스 쪽에서 온 놈. 자, 이런 것들 찾아내면 되는 문제야. 무슨 말인지 이해되죠? 이런 것들 찾아내면 되는 문제야. 그렇지? 자, 기역 넣어봐봐. f 마이너스 이. 여기가 이, 마이너스 이쯤 되겠네? 근데 뭐야? 플러스 쪽에서, 플러스 쪽에서 쭈쭈쭈쭈 이렇게 오면 어, 일이지. 플러스 쪽에서 오면 일이지. 근데 에프 영 값, 에프 영인데 여기지. 영이면 y축 얘지. y축 얘인데 플러스 쪽에서 오면 어떻게 돼? 플러스 쪽에서 오면 어, 마이너스 일이네. 곱하기 마이너스 일. 얼마야? 마이너스 일이지. 자, 그러면 두 번째 거 확인해 봅시다. 얘를 첫 번째, 두 번째, 얘를 세 번째로 할까? 두 번째 거. 여기도 마찬가지. 마이, 마이너스 이인데 어디서 오는 거야, 이제?
음? 마이너스 이인데, f 마이너스 이인데 음수 쪽에서 오는 거. f 마이너스 이인데 음수 쪽에서 오면 어차피 뭐야? 얘도 일이지? 일이야, 일. 자, f는 영 값이지? 이제 여기다 x 대시 마이너스 일 집어넣으면 f 영인데 어디서 쪽에서 오는 거? 음수 쪽에서 오는 거. 그러면 얼마야? 음수 쪽에서 오면 일이지, 일, 일. 자, 얘는 얼마? 일. 일이네. 자, 벌써 얘하고 얘하고 같지가 않지? 극한도 존재하지 않는 거지. 그럼 연속을 논할 필요가 없겠지. 그럼 벌써 기역은 너는 가. 너 가. 자, 이 세 가지 다 같아야 된다 했으니까. 아, 그러면 일단 틀린 줄 알았지만 삼 번도 한번 해볼까? f 마이너스 이 값 얼마야? 일이지? 음, 에프 영 값 얼마야? 아, 밑에 여기 점 찍어져 있네. 마이너스 일이네. 일 곱하기 마이너스 일. 얘는 마이너스 일 나오네. 자, 이해되죠? 기역은 안 된다는 거. 자, 니은 디귿 확인하러 가면 돼. 그래프 보고 차분히만 하면 돼. 자, 봅시다. 지금 자, 니은 봅시다. 이제 똑같아. 폼 자체는 똑같아. 자, 마이너스 이인데 어디서 오는 거? 자, 플러스 쪽에서 오는 거 찾으면 되겠지. 마이너스 일인데 어디서 오는 거? 자, 마이너스 일인데 플러스 쪽에서 오는 거. 어, 여기 영인데 플러스 쪽에서 오는 거 찾으면 되겠지. 자, 마이너스 이인데 플러스 쪽에서 얼마, 얼마, 얼마야? 여기서 이렇게 오니까 영이지. 영. 아, 뒤에 곱하나 마나 여기는 뭐야? 영 되겠네. 자, 그 다음, 그래도 확인 계속 해보자. 자, 영인데 어떻게, 어디서 오는 거야? 플러스 쪽에서 오는 거지. 영인데 플러스 쪽에서 오면 일이네. 여기는. 그지? 일. 자, 두 번째 거. 자, 여기는 마이너스 이 값 영인데 마이너스 이인데 어떻게 f 마이너스 이인데 어디서 오는 거야? 음수 쪽에서 오는 거지. 음수 쪽에서 오면 어차피 여기 영 되네. 어, 얘도 영. 여기도 보나마나 영 되겠지. 근데 여기 값도 찾아보자고. 영인데 어디서 오는 거? 음수 쪽에서 오는 거. 음수 쪽에서 오면 얼마냐? 일이지, 일. 어, 얘 영 되네. 어, 극한값은 존재해. 자, 얘까지 같으면 맞겠네. 어, f 마이너스 이 값 얼마니? 영이야. 어, 영. 어, 되네. 에프 영 값 얼마야? 여기, 자, 마이너스 일이죠? 어, 영. 세 개 다 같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일, 이, 삼. 음, 세 가지가 다 같으니까 이 번 문제는 뭐야? 오케이, 너 연속이야. 너 연속. 자, 디귿만 찾아보면 되겠네. 디귿만 찾아보면 문제 끝납니다요. 자, 어렵지 않지? 그냥 계산이 좀, 조금 더 복잡해졌을 뿐이야. 자, 어, 얘는 보니까 영 값이, 자, F, 뭐야, x equal 마이너스 이를 기준으로 대칭인 놈이지. 근데 여기 보니까 영일 때 마이너스 일이니까 f 얼마야? 마이너스 이일 값도 얼마가 되겠어? 자, 일이 되겠지. 자, 마이너스 이일 값도 일이 되겠네. 자, 그러면 일 번부터 확인해 봅시다. 마이너스 이인데 어디서 오는 거야? 플러스 쪽에서지. 이 그래프 보면 플러스 쪽에서 이렇게 오지. 얼마야 그 값이? 일입니다요. 그 다음 곱하기. 자, 영인데 어디서 오는 거? 플러스 쪽에서 온 거. 영인데, 자, 지금 x, 여기가 영이지. 영인데 플러스 쪽에서 오면 얼마야? 일이죠. 일. 자, 일 됩니다요. 자, 두 번째. 마이너스 이인데, f 마이너스 이인데 어디서 오는 거? 음수 쪽에서 온 거. 어, f 마이너스 이인데 음수 쪽에서 오면 어차피 얘 일 되지. 자, 일. 그 다음에 곱하기. 에프 영인데 어디서 오는 거? 음수 쪽에서 오는 거. 위에서 내려오니까 얘도 일이네. 오. 자, 극한까지는 존재했네. 자, 이, 얘 이제 마지막 얘만 같으면 연속인 거지. 에프 마이너스 이 값 얼마야? 어, 말 그대로 이 자체 값이니까 일이죠. 자, 에프 영 값 얼마? 영일 때 얼마야? 일이지. 오, 되네. 자, 이 세 가지가 다 같게 되죠.
다 같게 됩니다요. 그러니까 디귿도 연속이야. 자, 처음 보는 친구들은 어색할지 모르겠지만 계산 복잡하지 않지만 이제 뭐야? 에프엑스 대신 계속 이런 식으로 어떤 특정한 얘만 바뀌고 얘만 차분히 그 그래프 보고 따라가면 되는 문제니까 안 된 친구들은 어색하, 어색해서 어려운 거야. 절대 그 자체가 어려운 게 아니니까 다시 또 강의 들으면서 반복해봐. 아, 별것도 아니다는 걸 알 수 있어. 자, 그러면 이 문제는 여기까지 합시다. 쪽에서 온 거 똑같지? 여기도 막 일이 되겠죠? 이렇게 올라가지만 결국은 이 점으로 오니까 자, 일 되고 영인데 어디서 오는 거야? 이제 여기서 음수 쪽에서 오는 거. 영인데 음수 쪽에서 오면 이렇게 오면 일이잖아. 아니, 음수 쪽에서 오면 이렇게 오지, 미안, 미안. 자, 영인데 여기가 영이잖아. 영인데 음수 쪽에서 오니까 이 점이 되겠네. 그러면 얼마야? 일이네. 어, 여기까진 같아. 여기까지 같은 게 뭐야? 극한이 있다는 소리지. 야, 그림 너무 지저분해졌다. <laughs> 그래도 가자. 에프 마이너스 이 값이 아까 얼마였어? 여기, 여기였으니까 일이었네. 에프 영 값 얼마였어? 일이었네. 그렇지. 에프 영 값 일이잖아. 뭐야? 응? 얘도 일 되지? 자, 세 개가 다 같네요. 아, 디귿 좀 지저분하지, 문제가. 아, 그림을 왜 이렇게 있다고 해놨다냐. 아, 다시 찍어야 되겠다.